오늘 새벽 기도의 본문 사무엘하 17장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아히도벨이 첫 번째 계략을 압살롬에게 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그 뒤의 계략과는 별개로 압살롬이 예루살렘 입성과 함께 예루살렘을 비우고 도망한 다윗을 쫓는 그 계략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히도벨의 계략은, 아히도벨은 우리가 여러 번 나누었지만 그 시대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전략이 뛰어난 사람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는데 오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도망하고 있는 지금 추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 12,000명을 주면 내가 쫓아가서 다윗의 왕을 추적한 다음에 2절에 가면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3절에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지금 다윗이 요단 강가에서 강을 건너지 못한 채 백성들과 함께 도피해서 쉬고 있는 때죠. 그리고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한 충격 때문에 맨발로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시므이가 던지는 돌을 팔매를 맞아도 거기에 저항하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때 아히도벨이 병력을 이끌고 뒤쫓았으면 아히도벨의 말처럼 됐겠죠. 그리고 내전이기 때문에 다윗 왕만 없어지면 또 압살롬은 다윗의 지금 사실상 큰아들이고 왕위 계승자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죽으면 압살롬이 왕이 되는 게 순리인 거죠. 자연스럽게 압살롬이 왕이 되고 모든 내전이 수습되는 그런 길로 갔을 거예요. 그래서 아히도벨의 계략은 정말 정확하고 무서운 것이죠. 그런데 압살롬이 5절에 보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는 다윗의 친구고 다윗을 위해서 궁정에 남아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아히도벨의 계략을 들었는데 다시 후새를 청했다는 것은 후새도 아히도벨만은 못해도 못지않은 전략가고 그런 지략가로 평판이 있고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짐작케 합니다. 근데 후새가 와서 압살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번에는 아히도벨의 생각이 틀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아히도벨은 다윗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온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의 모든 계략은 사실은 다윗을 지키기 위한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히도벨의 후새의 이야기도 아주 그럴듯하죠.
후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그들은 아주 분에 차 있고 새끼를 잃은 곰같이 돼 있다라고 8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다윗을 추적했다가 다윗이 지금 백성들하고 있지 않고 용사인데 사실은 백성들하고 있죠. 그런데 그들이 이미 용사들하고 같이 굴 속에 숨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쫓아오려고 하는 그런 압살롬의 군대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만약에 기습을 해가지고 600명이 12,000명하고 싸워서 무슨 승리를 거둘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600명이 만약에 기습을 해서 처음에 최초의 승리를 거두면 지금 이 분위기에서 승기가 꺾인다는 거죠. 그리고 다윗이 용사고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데 만약에 예봉이 꺾이면 그때는 분위기가 어떻게 돌아갈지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당신을 쫓고 있는 군대도 낙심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온 군대를 다 모으라는 겁니다. 11절에 가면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모래같이 모아서 그래서 그 모든 군대를 가지고 다윗을 치러 가면 그러면 그때는 다윗이 굴에 있던 성에 있던 들판에 있던 그들을 완전히 진멸할 뿐 아니라 다윗을 쫓는 모든 사람을 진멸할 테니까 당신의 왕권이 공고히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압살롬과 14절에 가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그것을 좋게 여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 참 아히도벨의 이야기도 설득력이 있지만 후새의 이야기도 설득력이 있죠. 둘 다 말로 들어서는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그런 좋은 전략들입니다. 그런데 왜 압살롬은 후새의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겼을까? 압살롬뿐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 모여있던 압살롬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 뜻을 다 좋게 여겼다는 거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이유도 있을 겁니다. 압살롬은 그런 하나님을 모르는 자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특징은 교만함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높이는 자죠. 에고에 붙들렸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이야기는 자기의 머리를 높이 올려서 그걸 아름답게 꾸미고 허세를 좋아하는 그런 압살롬의 모습에서 볼 때 아히도벨을 보내서 별동대처럼 보내서 다윗을 잡아도 그 공은 아히도벨의 것이 되겠죠. 자기가 군대를 이끌고 가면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자신이 빛을 내는, 아, 내가 끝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판에 다윗을 자르는 그 모든 그 다른 용사들을 싹 다 진멸해서 아예 뿌리를 없도록 뽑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다윗의 용사들도 이미 50이 다 넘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충성심은 있지만 싸움에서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죠. 그리고 내전이고 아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미 전의를 상실했죠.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악의 역사가 있어서 아버지가 이길 때도 있지만 정상적이라면 <laughs> 아들이 이기게 되겠죠. 사랑하면은 사람끼리 싸우면 사랑이 큰 사람이 집니다. 항상 사랑이 큰 사람이 지게 돼 있어요. 아버지를 죽이려는 아들과 형제를 죽인 아들을 용서하는 아버지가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아들이 이기는 거죠. 부부 싸움을 하면 누가 이기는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지는 사람이 사랑이 큰 사람입니다. 안 살려고 싸우면은 이기겠죠. 그런데 사랑이 큰 사람이 지는 거죠. 그래서 이 싸움은 다윗이 지는 싸움인데, 그런데 이 압살롬 안에는 굉장한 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악의 함정은 무엇이냐면 악의 본질이 거짓에 있다는 거죠. 거짓의 문제는 뭐냐면 실제를 마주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실제를 마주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만의 문제라는 것도 실제를 마주하지 못하는 데 있는 거죠. 실상을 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 물론 누가 그걸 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눈을 통해서 그 실제와 현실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눈을 갖지 못한, 하물며 더 교만한 압살롬이야 더 말할 게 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돌아가는 실제를 보지 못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압살롬의 이런 악의 승리가 사실은 다윗을 징계하기 위한 하나님의 쓰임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쓰임을 받아서 잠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잠시 흥왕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압살롬의 인생에 대한 답도 구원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어요. 마귀도 하나님의 쓰임을 받죠. 그래서 세상에서 흥왕하고 세상에서 무엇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내 삶에 답이 되지 못한다면 목회자나 교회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위해서 봉사했는데 그것이 내 삶과 구원이 되지 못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님을 더 깊이 만나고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길이 열리는 것이 사실은 삶의 본질이고 실제인 거죠. 그것을 이뤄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비밀이죠. 교회 일꾼인데, 교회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인데, 교회 중직자인데 기도하지 않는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결국에는 아무것도 내 삶에 남지 않았구나. 교회를 30년 다녔는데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이런 종교의 고백, 바리새인의 고백밖에 남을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4절의 마지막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라. 압살롬은 자기가 판단해서 야, 이거구나. 딱 자기가 옳은 결정을 했다고 믿겠지만 사실은 그런 결정을 하도록 만든 것이 주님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주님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죠.
인간을 하나님이 움직일 수도 있고 그 인간에 서 있는 길을 마귀가 조종할 수도 있고 그 인간에 있는 길을 자신의 탐욕과 자신의 상처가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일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곳에서 자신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한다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의 비밀이고 인간의 비밀이고 그 인간이 이 땅에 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주님의 길이 있는데 다윗은 그 길을 아는 자고 그리고 압살롬은 그 길을 전혀 모르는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압살롬이 이루었던 다윗을 징계하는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었고 이제 압살롬은 망하는 길만 남은 거죠. 그리고 이제는 회개한 다윗의 회복의 때가 다가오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가 아무리 커 보이고 세상의 성공이 아무리 거대해 보여도 그것은 거짓입니다. 허상인 거죠. 실제 남는 영원한 이 짧은 시간 가운데 우리가 잠시 스쳐가는 이 껍데기를 벗고 실제 실상의 그런 귀한 것을 붙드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늘 주님 안에 있어서 삶의 실제를 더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이 악이 흥왕하고 악의 계략이 커 보여도 모두 주 뜻 안에 있음을 저희가 믿습니다. 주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시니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부러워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 안에서 삶의 실제가 무엇인지를 바라보는 그런 심령이 열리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이 멀어서 생명이 죽어서 죽음을 살며 눈이 밝아져서 세상이 보여서 눈에 좋고 귀에 좋은 것을 쫓느라고 일생을 허비하고 삶이 망가졌습니다. 주님, 주 안에서 정말 감겨진 눈이 띄어지며 삶의 실제를 바라봐서 정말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붙드는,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는, 하나님과 만나서 삶이 존귀하여지는 그런 우리 일생의 비밀이 풀어지는 기도의 자리, 신앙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삶이 연합하며 진정한 공동체와 진짜 교회를 교회를 오랜 세월 다녔는데 진짜 예배를 주님께 한번 드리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금식 24일째를 맞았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도 주님의 은혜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큰 선물과 교회의 선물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마음이 해이해지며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잊어버리는 이 어리석음의 자리 가운데 오직 이 기간을 구별하여 주님께 드리는 귀하고 복된 일생의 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받으시고 오늘 가운데 이 하루가 주님의 하루가 되도록 우리 일생 가운데 기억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